안녕하세요. 크로스 디자인입니다. 지금부터 Before and After, 바이오, 셀럽시크릿, 그리고 라이징스타 세 개의 사이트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제안을 보시기 전에 크로스 디자인이 제일 잘하는 부분에 대한 걸 저희가 기업 홈페이지 부분에 대한 부분을 따로 동영상 링크를 보내드렸는데요. 시간이 되신다면 해당 영상도 보시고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 해당 영상에서는 저희가 구체적인 사이트에 대한 해당 사이트가 있으신 경우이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 대한 적절한 크로스 디자인이 제안해 드릴 수 있는 해당 요소들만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사이트의 세 개의 사이트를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첫 번째로 요소로 저희가 생각이 되는 건 지금 동영상 사운드가 제가 누르지 않았는데도 사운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멈추겠습니다. 네, 동영상에 대한 플레이는 당연히 사용자가 플레이를 원하는 시점에 플레이가 돼야 됩니다. 예, 근데 그 부분 안 돼 있는 게 좀 아쉽고요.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사이트가 반응형 웹사이트가 아닙니다. 모바일 사이트를 별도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모바일과 PC 기반의 두 가지를 지금 지원하고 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현재 before and after에 대한 메뉴 체계를 보면 이렇게 어긋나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을 보고 이건 굉장히 좀 심각한 상태이다 라는 걸 저희가 인식은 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소개 부분에 이어질 때에도 여기 셀럽시크릿으로 넘어갈 때 바로 클릭했을 때 메뉴를 클릭했는데요. 바로 제가 의도하지 않은 내용 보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의도하지 않은 해당하는 셀럽시크릿 사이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라이징스타 동일하고요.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닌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페이지 기반이 돼야 될 것 같다라는 부분이 큽니다. 더 중요한 요소는요, 사이트가 검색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동영상 링크를 따로 보내드린 곳에 있습니다만 F12번 눌렀을 때 이 사이트의 내부적인 텍스트 컨텐츠 기반이 키워드를 이곳에 지금 굉장히 많이 심어놨는데요. 검색 엔진이 많이 안 좋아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워딩에 대한 것들도 그렇고요. 그 다음 이곳에 보여지고 있는 기본적인 검색 엔진 최적화 부분들이 하나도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쉽고요. 이 사이트 또한 F12번 눌렀을 때 OG title과 OG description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부분 들어가 있는데 기본 베이스는 그나마 이 사이트는 잘 지키고 있습니다만 라이징스타 같은 경우에도 전혀 지켜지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급하게 구성이 나와야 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기반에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이트 검색될 수 있는 요소들을 최대한 맞춰 주었을 때 온라인 광고에서의 비용적인 절감이라든지 사이트를 1년 동안 광고비를 1억 정도 썼다 라고 한다면 2년차, 3년차에는 비용은 줄면서 홈페이지에 대한 링크들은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검색 엔진에서 노출이 더 잘 돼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건데요. 크로스 디자인은 이런 부분에서 매칭을 명확하게 잘 해드릴 수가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도 당연히 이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한 부분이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를 통해서 이게 되는 것들을 명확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병원인데요. 보시겠습니다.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에서 해당하는 사이트가 얼마만큼 검색이 잘 되느냐를 평가한 건데요. 검색 로봇에서도 최고, 컨텐츠 관리, 사이트 구조, 활성화 최고 등급을 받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집 체크 항목들 여기 보시면 구글에서는 120자인데 여기는 80자입니다. 그래서 권장사항인데 그 권장사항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느낌표 표시인 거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적인 항목에서 다 OK를 받고 있는데요. 이 항목은 네이버나 구글이나 다 동일한 조건으로 저희가 크로스 디자인을 매칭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세 개의 사이트는 하나도 그 요건에 충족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만드시는 첫 번째 목적은 홍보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을 명확하게 매칭해서 해드릴 수가 있겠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요. 현재 쇼핑몰 기반은 카페24에서 다국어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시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이 해당 사이트들의 디자인 편집 부분에서는 저희가 백엔드에서 이 화면과 같은 디자인에 대한 시안 부분에 대해서 확정이 난 부분을 가지고서 사이트를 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가 실제 운영되고 있는 이곳을 건드리지 않고 백엔드에서 모든 컨펌이 끝난 후에 저희가 사이트를 교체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크로스 디자인은 챔피언 브랜드의 의류죠. 챔피언 쇼핑몰을 이와 같은 형식으로 구현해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하루 매출만으로도 쇼핑몰에서 거진 1,000만 원 이상 나오고 있는 쇼핑몰을 일정 기간 동안 닫아놓고서 사이트를 리뉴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희가 진행이 가능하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현재 before and after 바이오, 이 사이트가 전체적인 이 브랜드에 대한 소개라든지 그 다음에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미용 산업에 대한 컨셉이라든지 이런 모든 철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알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건데요. 이 홈페이지에 굉장히 저희가 심혈을 기울이고자 합니다. 레퍼런스 예시를 간단히 보여드리면 아모레퍼시픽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아모레퍼시픽은 아리따 서체를 통해서 본인들이 만든 서체를 갖고 쓰고 있습니다만, 아리따 지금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 보시면 여기 브랜드 있죠? 브랜드에서 설화수를 클릭하면 해당하는 설화수 사이트로 jump up을 바로 하지 않고요. 이곳에서 기본적인 설화수에 대한 소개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웹사이트로 방문하게 되죠. 그래서 기본적인 컨셉 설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여기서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베이스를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안내하는 것처럼 저희도 그렇게 진행하고자 합니다. 컨셉 부분은 저희도 아모레퍼시픽과 동일한 브랜드 설명의 형식을 띠고자 하고요. 아모레퍼시픽과 대등한 사이트의 베이스를 잡고자 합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아모레퍼시픽은 이렇게 반응형 웹사이트입니다. 브라우저의 화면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사이트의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런 구조가 변화가 되고 있는 건데요. 크로스 디자인은 벌써 반응형 웹사이트를 진행한 지 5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번에 하정우 씨 출연한 영화죠. 그래서 신과 함께를 만든 덱스터 스튜디오도 저희가 반응형 웹사이트를 제작을 하였고요. 공유 씨가 나왔던 부산행도 만든 이 라이브톤이라는 이것도 저희가 반응형 웹사이트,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반응형 웹사이트입니다. 크로스 디자인은 그렇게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무궁화라는 회사는 지금 현재 70년 된 기업이죠. 이 회사도 회사 사이트를 만들면서 브랜드에 대한 소개를 꼭 이번에 잘하고 싶다라고 저희한테 당부하셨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베이스에서 만들어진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제품에 대한 설명 페이지가 이와 같이 존재하고요. 거기에서 해당하는 쇼핑몰을 연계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가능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사이트 또한 반응형 웹사이트로 구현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보시면 여기는 영어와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에 작년에 상장을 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발 부분과 주요 제품 부분들을 이곳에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닥터 슈파칸이 굉장히 효자 상품인데요. 보시면 제품 카탈로그도 이곳에서 이렇게 존재하겠고요. 이 부분들 전부 다 sorting해서 보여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트가 바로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이렇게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의 기술력을 통해서 그 다음에 디자인 베이스를 통해서 이번에 사이트를 전폭적인 변화를 하실 때 1년 쓰고 또 고치는 사이트가 아니라 꾸준히 오래 쓰실 수 있는 사이트로 함께 하시기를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HL 사이언스는 크로스 디자인과 벌써 3년 반 넘게 함께 하고 있고요. 예전에 건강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회사가 진행하고 있다가 이제 코스닥 상장되면서 HL 사이언스로 변화했고요. 이 사이트는 꾸준히 크로스 디자인이 업데이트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이 사이트를 열게 된다면 중국어로 바로 인식할 겁니다. 브라우저 인식 기반 서비스를 통해서 그 부분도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적인 베이스에서도 모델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번에 저희가 모델 촬영 오늘 끝났는데요. 제가 아까 대표님 전화를 모델 촬영하면서 받았던 부분인데요. 네, 이 해당 제품에 대한 모델 촬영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쪽 사이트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표님 사이트가 더 브랜드적인 요소라든지 스타 마케팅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크로스 디자인이 볼 때에도 굉장히 잘해드릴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사이트에 대한 우중을 아직 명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부분과 대표님이 생각하지 못하셨던 부분, 그리고 저희가 제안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협의를 통해서 많이 찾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개받은 만큼 잘 만들어서 꾸준히 사이트가 확장해 나가면서 검색도 더더욱 잘 될 수 있는 로직을 통해서 저희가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검토해 보시고 크로스 디자인과 좋은 사이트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